안녕하세요. 핸드폰으로 DCOREUM 사이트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. 핸드폰에서 메타마스크 어플을 찾아 구동해주세요. 메타마스크 어플에 접속한 후 우측 하단 브라우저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검색창에 decorum.io를 입력한 후 이동키 눌러 DCOREUM 홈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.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우측 상단의 Connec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Tap to Connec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로그인 후 해당 My Account 페이지에서 초청인의 초대 코드를 해당 란에 입력해주세요. 그러면 본인의 초대 코드가 활성화됩니다.